문제는 A, B, C 세 팀이 농구 경기를 하는데 오른쪽 대진표와 같이 어느 한 팀은 부전승으로 결승전에 진출한다. 자, A가 B팀을 이길 확률 2분의 1, B팀이 그러면 A팀이 B팀의 질 확률은 얼마? 2분의 1이야. B팀이 C팀을 이길 확률 4분의 3이라는 건 B팀이 C팀의 질 확률은 얼마? 4분의 1. C팀이 A팀에 이길 확률이 4분의 1이면 C팀이 A팀의 질 확률은 4분의 3이야, 얘들아. 그쵸? 자, 이랬을 때 A팀이 우승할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A팀이 우승할 확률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문제가 되게 어려운데 우선은 A, B, C, T, A, B, C라는 이 세 팀이 대진표를 어떻게 짜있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 그치? 맞나? 자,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B와 C가 이렇게 붙고 A가 부전승에 있는 경우, 부전승을 할 수 있는 이 경우를 생각을 하는 거야. 첫 번째, A가 부전승인 경우, A가 부전승일 확률. 그러니까 경우를 몇 개로 나눌까, 얘들아? 세 가지로 나누면 될까? A가 부전승일 때, 두 번째 B가 부전승인 경우, 세 번째는 C가 부전승인 경우. 즉 여기 부전승하는 자리에 A가 왔을 때나 B가 왔을 때나 C가 왔을 땐 다 달라질 거다라는 거야. 자, 이걸로 나눠주는 거고요. 자, 우선은 A가 부전승인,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결국 얼마다 먼저? 3분의 1인 거야, 그치? 부전승 자리에 A 또는 B 또는 C가 들어가, B가 부전승 자리에 들어갈 확률도 3분의 1, C가 부전승 자리에 들어갈 확률도 3분의 1. 자, 이거부터 해놓고요. 괜찮나? 자, A가 우승할 확률이니까, 자, A가 부전승이면 여기는 A가 올라와 있어. 그쵸? 그러면 여기서도 두 가지로 해줘야 되는데 어떤 상황이 있을까? B하고 C가 대결을 할 건데 누가 이기는 경우? B가 이기는 경우 혹은 C가 이기는 경우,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 맞아요? 자, B하고 C가 붙어서 B가 이길 확률은 얼마였어? 자, 여기 보니까 B팀이 C팀을 이길 확률이니까 4분의 3. 맞아요? 그리고 B가 올라왔기 때문에 A가 B를 이겨야 돼. A가 B를 이길 확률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 2분의 1. 자, B와 C가 경기를 치러서 C가 이길 확률은 4분의 얼마? 1이지. 자, 여기에 있는 게 B하고 C가 대결해서 B가 이길 확률이었고, 그렇다면 B하고 C가 대결했을 때 C가 이길 확률은 4분의 1이야. 그럼 C가 올라왔기 때문에 A가 C를 이길 확률, C팀이 A팀이 이길 확률이 4분의 1이니까 거꾸로 A팀이 C팀을 이길 확률은 얼마가 돼야 돼? 4분의 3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을 종합해 보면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우선 A가 부전승이고요. B가 C하고 대결해서 이겨서 B와 A가 대결했을 때 A가 이길 확률은 6분의 얼마야? 8분의 3 맞나? 8분의 3 더하기 16분의 3. 자, 이게 A가 부전승으로 올라갔을 때 우승할 확률이야. 오케이? 자, 두 번째 B가 부전승이야. B가 부전승이야. 그럼 이렇게 바꿔볼까? 어떻게 바꿔? 여기에 B가 올라가 있고요. A, C나 CA나 사실은 같아 얘들아. 여기에 A가 있고 C가 있은 거나 C가 있고 여기 A 있는 거는 다 똑같기 때문에 우선 B가 부전승으로 결승에 올라갈 확률은 우선은 3분의 1 이렇게 갖다 놓은 상황에서, 자, A가 결승까지 가야 되니까 결국 A가 누구를 이기고 C를 이길 확률, A가 C를 이길 확률 얼마였어? C팀이 A팀을 이길 확률이 4분의 1 있으니까 A가 C를 이길 확률은 4분의 3. 그리고 이제 A가 올라간 거야. A가 B를 이겨야 되는 거니까 얼마? 2분의 1. 그래서 우선 B가 부전승인 상황에서 A가 C를 이기고 그리고 A가 B를 이길 확률, 얘네들을 다 곱해주는 게 뭐인 경우 B가 부전승의 자리에 있을 때 A가 이길 확률. 자, C가 부전승, C가 부전승. Oh my god. 자, C가 부전승. 그러면 A하고 B. 자, 우선 세 번째가 그러면 C가 부전승일 확률, 부전승이 얼마? 3분의 1이었고요. 그러면 C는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이제 A가 B를 이겨야 되지. 이긴다. 자, A가 B팀을 이길 확률 얼마? 2분의 1. 그리고 결승에 A가 올라와서 C를 이겨야 될 확률 얼마? 4분의 3. 결과적으로 C가 부전승일 때 A가 B를 이기고 그리고 부전승 C와 A가 대결했을 때 A가 이겨야 되겠지. 얘네들을 다 곱해준 형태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clears throat> 아까 첫 번째 1번에서 나왔던 확률이 16분의 3이었고요. 두 번째는 8분의 1, 세 번째도 8분의 1. 그래서 다 더해주면 16분의 얼마? 7이 우리가 원하는 확률입니다.